경찰, 검찰, 감사원의 특활비도 슬그머니 모두 복원했습니다. 지금 자신들이 출범시킨 삼 대 특검 특활비 내역은 아예 공개도 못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안면 몰수, 모렴치, 이중잣대 부끄럽지 않습니까? 설상가상으로 며칠 전 정부는 국가 채무 비율이 사십 년 후에는 지디피 대비 백오십육 퍼센트까지 폭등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국가 재정에 지옥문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을 빚더미로 올려놓는 재정 폭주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회 예산 심사를 통해서 불효불급한 포퓰리즘 예산을 철저히 가려내겠습니다. 무분별한 돈 풀기와 재정 파탄을 막아내기 위해서 재정건전화법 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금년도 본예산 기준으로 법률에 따라 반드시 지출해야 하는 의무 지출 비중이 오십사 점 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십 년 전에 비해서 약 십 퍼센트 포인트나 상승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에이아이, 로봇, 양자 컴퓨터와 같은 최첨단 전략기술 확보를 위한 과감한 투자에 큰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환경 변화와 재정 수요에 맞춰서 예산을 재구조화할 때가 되었습니다. 백지에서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정부의 재정사업에 대한 예산 소요를 원점에서 재평가하는 제로베이스 예산 제도 도입을 제안합니다. 이를 위해서 국회에 여야정 재정개혁 특별위원회를 구성합시다. 여야 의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호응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의 주장대로 국가 재정이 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되려면 씨앗을 빌려서 지은 농사가 풍년이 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민간의 혁신과 투자가 있어야 합니다. 경제 성장을 이끌어가는 것도, 씨앗을 풍성한 곡식으로 키워내는 것도 기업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 여당은 온갖 반기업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마중물을 받아들일 지하수를 오폐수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씨앗이 자라나야 할 논밭을 황무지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내외 경제계의 절박한 호소를 끝내 외면하고 노란봉투법과 더 센 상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불법 쟁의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가로막고 수백, 수천 개의 하청기업 노조가 원청기업을 상대로 직접 교섭하도록 했습니다. 해외 투자 같은 경영상의 판단까지도 쟁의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정부에서는 선진국에 맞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사실 왜곡입니다. 일방적으로 노조 편에 서서 산업 현장의 불법 파업을 용인하는 선진국은 하나도 없습니다. 법을 시행하기도 전에 벌써부터 폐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민노총 산하 현대제철 협력사 노조, 네이버의 일곱 개 자회사, 또 발전소 노조가 원청기업을 상대로 집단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에이치디 현대미포 노조는 미국 조선시장 진출에 반발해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자랑하던 마스가 프로젝트가 시작도 하기 전에 노란봉투법에 발목이 잡힌 것입니다. 법이 본격 시행되면 거짓말인지 아닌지 산업 현장의 대혼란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더 센 상법은 감사위원 분리 선출과 집중 투표제를 강제하여 기업 경영권을 상시적으로 위협하는 경영마비법입니다. 국내 투자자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 투기자본의 탐욕만 채워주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정부 여당은 자사주 소각을 강제하는 삼 차 상법 개정안까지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좋은 얘기예요. 여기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이 각자 다 열심히 공부를 하고 와서 본회의장에 앉아 있는 줄 압니다. 가뜩이나 기업 방어장치가 없는 우리 기업은 외국계 자본, 적대적 엠앤에이에 무방비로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더 센 상법은 결국 한국에서 사업을 하지 말라는 기업 단두대법입니다. 투자를 죽이고 청년들의 일자리를 빼앗고 기업을 외국으로 내쫓는 자해적 경제정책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업이 잘 되어야 나라가 잘 된다고 수없이 외쳐왔지만 국민의힘에서 기업을 위해 노력하는 거에 반의 반이라도 더불어민주당이 호응해주면 고맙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경제정책과 기업정책은 사실 국민을 기만하는 사탕 발림에 불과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기업과 국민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후속 보완 입법에 착수하겠습니다. 그 방향은 책임과 자율, 노와 사의 균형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사용자의 범위, 쟁의의 개념과 범위를 더욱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다른 선진국처럼 노조의 파업에서 주요 사업장 검, 점거를 금지하고 파업 기간 중 대체 근로를 허용하여 기업의 방어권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런 내용을 담은 공정노사법을 이미 발의했습니다. 상법 개정안은 경영 판단 원칙을 명문화하고 기업 활동을 극도로 위축시키고 있는 배임죄도 현실에 맞게 개선해야 합니다. 주요 선진국처럼 신주 인수 선택권, 차등 의결권을 도입하여 경영권 방어를 최소한 지원해야 합니다. 글로벌 추세에 발맞춰서 상속세와 법인세는 더욱 낮춰서 중산층과 기업의 과도한 세금 부담도 덜어주어야 합니다. 우리 당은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을 현행 오십억 원에서 백억 원으로 완화하는 법안을 이미 발의했습니다. 본회의장에서 당신이라는 표현은 존경의 표현으로 이해합니다. 국정에 무한 책임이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국가 경제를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후속 보완 조치 마련에 적극 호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달 더불어민주당은 방송 삼 법 개정안, 즉 방송영구장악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이제 공영방송은 물론이고 민영방송인 와이티엔, 연합뉴스 티비까지도 더불어민주당과 민노총 언론노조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공영방송을 어용방송으로 만드는 것은 정상적인 민주국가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거짓 뉴스는 김어준 티비가 대표적인 사례이지요. 징벌적 손해배상 법안까지 도입한다고 합니다. 아예 언론의 비판 보도를 원천 봉쇄하겠다는 심보입니다. 민주주의를 지켜야 되는 소금이 되어야 할 언론을 정권의 사탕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권 명심하기 바랍니다. 견제와 비판이 무너지면 오만해진 권력도 함께 무너진다는 것이 동서고금 역사의 교훈입니다. 여러분들이 참으로 좋아하는 천구백팔십 년대 땡전 뉴스는 오공 정권 수호의 첨병이었지만 독재 정권 붕괴의 시발점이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공영방송의 주인은 정권이나 정파가 아니라 국민입니다. 이번에 개정된 방송장악 삼 법은 폐지되어야 합니다. 대신에 여야 공영방송 법제화 특위를 구성합시다. 원점에서 방송개혁 논의를 다시 시작할 것을 제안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다산 정약용 선생은 목민관이 갖춰야 할 세 가지 덕목으로 윤리, 봉공, 애민을 꼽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공공을 위해 봉사하고 백성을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이 되는 덕목은 윤리입니다. 지나간 역사에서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인사를 살펴봅시다. 자기 자신 하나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 인사들로 가득합니다. 결격 사유도 다양합니다. 갑질, 표절, 막말, 아부, 음모론자, 음주운전, 이해충돌, 부동산 투기, 차명보유, 쪼개기 매입, 과태료 세금 연쇄 체납. 마치 부적격자 백과사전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최악의 인사 참사인 최교진 후보자 임명까지 강행한다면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장관들까지 도합 전과 이십이 범의 범죄자 주권정부가 완성됩니다. 저서와 에스엔에스를 한 번만 살펴봤어도 이진숙, 최교진 후보자, 최동석 인사혁신처장 지명은 없었을 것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나온다는 이유로 우리 당이 지명한 인권위원 후보를 부결시켰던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도대체 이재명 정권에서 인사검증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까? 아니면 인사검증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기본적인 검증조차 없다는 것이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남라인 삼 인방이 밀실에서 인사를 전횡한다는 소문이 끊이질 않습니다. 극소수 최측근 중심의 밀실 인사 당장 중단하십시오. 공적인 인사검증 시스템 다시 바로 세울 것을 요구합니다. 공공기관장 강제 교체 시도도 당장 중단하십시오. 문재인 정부에서 임기 육 개월 놔두고 무려 오십구 명의 기관장을 알박기로 새로 임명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지금까지도 대부분이 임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발 양심과 상식에 맞는 정치를 하십시오. 이 위선과 탐욕에 국민은 기가 찰 노릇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과 국회의원 동료 여러분, 김민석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여러분, 지난달 이십팔 일 열린 한미 정상회담은 얻은 것 없는 빈손 쭉정이 회담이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 결과 한국은 오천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오천억 달러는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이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규모입니다. 일본의 대미 투자 오천오백억 달러는 지디피 대비해서 십삼 퍼센트, 이유의 일조 삼천오백억 달러는 지디피 대비해서 육 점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여기에 비교해도 매우 과도하고 불평등한 부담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엄청난 선물 보따리를 줬는데 무엇을 받아왔습니까? 자동차 관세 도대체 언제 십오 퍼센트로 낮아지는 겁니까? 쌀과 소고기를 비롯한 농산물 개방 정말 막았습니까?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패키지 조정 도대체 어떻게 되었는지 국민은 알 길이 없습니다. 주한미군 역할 재조정을 비롯한, 비롯한 한미동맹 현대화에 대해서 왜 아무런 발표가 없습니까? 국민은 참으로 답답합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런 어이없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국민들은 참으로 답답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며칠 전에는 미국 조지아주 한국 공장에서 일하던 우리 근로자 삼백여 명이 수갑과 쇠사슬에 묶여 끌려 나갔습니다. 사상 초유의 외교 참사입니다. 자화자찬하던 정상회담 결과가 고작 이것이란 말입니까? 지금 낯뜨거운 명비어천가 부를 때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킬 수 있도록 정상회담 후속 협상에